I don't have much.
Какие-то неуловимые вещи, стоит их назвать, их смысл исчезает,
Glass. 이 glass는 어디다 쓰는 게 이거?
медуза на солнце. Видели когда-нибудь?
Drop. 죽었을 때 삼십 퍼센트 확률로 drop이고.
А подсознание изнывает по куску сочного.
Quest. A glass for gas water? Table glass use flask making container transport and keeping artifact? 아, 이게 아니잖아.
Очень сложная система.
저 지금 어, 나 삼백삼십삼 루블 있다. 어, 어디서 얻은 거야 이거? 퀘스트 때문인가? 그러면은
Но стоит тут появиться людям,
얘가 공짜로
все здесь приходит в движение. Бывшие ловушки исчезают, появляются новые.
스테이크. 아, 이거 아니야.
Безопасные места становятся непроходимыми.
잠깐만. 제가 봤을 때 이 코인으로 물을 사 먹는 것 같긴 하거든요. 아니면은 백삼십일 루블로 물을 사 먹는 거죠.
Но в каждый момент
왜 이렇게 비싸 이거?
своим состоянием. Не скрою, были случаи, когда
이 두 개 사면 얼마냐?
с полдороги не солоно хлебавши.
아, 두 개 사야겠다. 물 마시자.
Такие, которые гибли у самого порога комнаты.
돈 벌기 힘들다.
Но все, что здесь происходит, зависит не от зоны, а от нас.
냠냠.
Хороших она пропускает, а плохим
아! 반밖에 안 쳤어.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Не знаю, не уверен.
게임이 참 더럽네.
Тех, кого
아, 이거 어느 세월에 이걸 해요?
неплохих или хороших.
칼이 필요한데 칼을 어디서 얻어야 되지?
Но даже самый
아, 이거 칼 사는 데를 몰라.
если не умеет себя вести.
니가 파니? 얘는 medic인데.
Ни телепатии, ни привидений, ни летающих тарелок.
칼 파는 애가 누굴까? 자파상인. 얘 아까 칼 안 팔았죠?
Увы, не нарушаются, они не умеют нарушаться.
어...
Не надейтесь на летающие тарелки, это было бы слишком.
어? 아, 이천 원이야. 아, 말도 안 되게 비싸. 이 쓰레기 같은 게임.
Треугольник. Вы же не станете спорить, что...
이런 거 얼마야?
Нет никакого
아, 뭐야. 퀘스트 템은 못 판대.
Есть треугольник равен треугольник.
사백 원? 아, 이천 원을 언제 벌어? 아이고, 아이고, 거지네.
Чувствуете, какая вот средние века было
칼, 칼이 필요하다.
В каждом доме жил домовой.
큰일 났네. 어디더라? 일단 비쓰리인가 거기로 가보죠. 혹시 알아요? 애들이 칼을 drop할지? 상남자는 구걸하지 않는다. 까오가 있지. Village에 아까 mutant 커플 있다고 했거든요? Village라 하면 여기랑 여기를 뜻하지 않은 걸, 뜻하는 거지 않을까?
나는 상남자기 때문에 러시아 애들에게 구걸하지 않을 겁니다. 내가 직접 자급자족으로 살아남겠어. 어이씨, 저쪽이 열심히 싸우는데. 뭐 풋풋하구만, 초보들이라서 그런지. 나만 초보는 아니겠지? 어, 똥개도 있다, 야. 이게 펍인가? 어, 잘 쏴. 샷발이 살아있어. 혹시 이런데 막 일반 그런 거 있잖아요. stalker처럼 막 숨겨진 아이템이 있다든지 그런 건 없나? stalker도 아이템 찾는 재미인데 어떻게 보면은. 이 터지니? 어, 아니야. <laughs> 요런 건물 안 뭔가 있지 않을까? 없나? 온라인 게임이라서 그런 건 없으려나? 아이, 자꾸 쥐소리가 나네. 야, 너 온라인 게임이라도 좀 어? 패키지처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비쓰리로 가라고 했지. 비쓰리가 어디지? 오, 사, 삼. 아, 더럽게 머네. 아, 난 믿어 의심치 않아. 러시아인들의 센스를, 러시아인들의 센스를 믿겠다. 이야, 숨겨진 아이템 없냐? 아니, 어? 이런 매력, medikit 이거 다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씨. 아, 나 쓸만해 보이는데. 니 술, 술, 술. 술도 마시고. 아하이. 부셔지지도 않는구만. 이게 정령 온라인 게임이라. 누가 봐도 이거 올라가라고 하는 거잖아요, 여기요. 어, 올라가가지고 당신의 등산 능력을 안 보여주네. 아, 이 깜짝아, 이씨. 야, 이 사대강을 말아먹은 녀석. 이 칼이 없어가지고. 아야야야. 이건 뭐야 이거? 포대 자루구나. 무기 좋은 애들도 보이는 것 같은데. 오, 앉았어. 이게 피케이법은 어떻게 할 수 있지? 어? 똥강아지다. 넌 누구니? 아, 명중률 진짜 개똥 같네.
어, pup이다. 아까 village에서 커플 pup을 잡으라고 하지. 아, 칼이 없어. 이거 내가 게임을 잘못하고 있는 것 같죠? 칼 주는 퀘가 있지 않을까? <laughs> 말이 안 되는데 이게. 아, 이러면 돈을 못 벌잖아, 온라인 게임인데. 근데 지금 보니까 애들도 looting을 안 한다? 이상하게? 왜 looting을 안 하지? 다 칼이 없나? Kill the couple mutant pup village. 이게 따로 quest mob이 있는 것 같고, 비 삼십삼 그리고 비 삼십사, 비 삼십삼, 비 삼에 삼 다 왔다. 여기다 여기. 아, B야 육이야. 잠깐만. 아, B구나. 비 삼십사. 비 삼십사면은 여기거든요. 여기 바로 위에 가보자. 야, 근데 얘는 라이플이 있는데 권총으로 다니네. 아, 총알 아까워서 그런가? 여기에요, 여기. 여기가 퀘스트 지역이거든? 이런 들어갈 수 있는 건물이 퀘스트지 않을까? 어, 맞는 것 같다, 야. 아, 뭐야, 던전이야, 뭐야, 이거. 어이, 깜짝아, 이씨. 외계인인 줄 알았네. 뭐죠? 비삼사의 토크, 마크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한테 토크를 하세요. 신발. 야, 뭐 이상한 소리 나. 꿀렁꿀렁거려. 바퀴벌레 소리 나는데? 마크라는 사람이 알고 보니 바퀴벌레 인간이었다. 막 그런 건 아니겠지? 아, 이, 이 게임은 되게 어둡게 만들어놨어. 밖에 소린가?
이거, 이거 아닌 거 아니야? 아야! 아파양. 조졌. 공명의 함정이었다. 중요한 거 여기가 아닌가 봐. 도대체 이걸 만들어 놓은 이유가 뭐지? 이런 던전 같은 걸. 아무것도 없잖아. 아, 뭐야. 아직 이 게임은 모르겠어. 내가 왜 여길 들어간 것인가. 어, 비삼사로 가서 Talk to guy named Mark, then usually sleep inside army truck. 엥? 트럭에 있다고? 아, 이걸 먼저 읽어볼걸. 센트럴 파크. 차 소리 나는 대로 가면 되잖아, 그러면. 우와, 얘 고수 같다. 요건 거 같은데? 아이, 예병씨. Hey, I'm Mark. My friend can also call me Dark라고 부르지. 어, 나 newbie예요. 우와, 뭔가를 받았다. Clear. 우와, 뭔가 업데이트가 됐다. 뭐지? 도대체 나한테 뭘 준 거야? 돈? 아닌데. 뭘 준 거지? 어, Mark the quest? 어? 뭐야 이거? 잠깐. 이거 혹시 마, 알려주는 건가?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방금 받은 게 Gather Round인가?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거네. 잠깐. 설마. 아닌데. 딱히 표시는 없는데? 이 마크 quest는 뭘까?
음... mutant dog를 뭐 어쩌고 저쩌고 하라는데, 리무브 마크. 이걸 마크하면은 뭐가 좋아지는 거지? quest mob이 마크가 된다는 거야? 아니면은 퀘스트 위치가 표시가 된다는 거야? 뭐야 도대체? 감으로 하라는 것 같은데. 이런 글자가 있었나요 아까? 아, 원래 있구나. 이거 이 화살표는 아니고. 나 똥개 잡아봐야지. 딱히 표시는 안 되는데. 어, 뭐야? 깜짝아. 내꺼 이 새끼야. 이 새끼! 감히 날 건드려. 이씨, 너 이 새끼. 너 니가 스틸했다. 오. 워러. 엄마야! 깜짝아! 뭐야 이거? 펫이야? 뭐야 이거? 음... 근데 제 아이템 떨궜어요. 물 두 개. 나 근데 혹시 내 아이디 왼쪽 위에 저거 파란색 된 거 나 지금 피케이범이라고 뜬 거 아니에요? 큰일인데? 아이 그 방금 떨군 거예요. 아까 죽인 사람이 이 물을 떨궜어요. 이 게임이 그 모든 아이템을 drop한 게 아니고 이렇게 보면은 drop 확률이 있어. 아이템마다. Chance the 십 퍼센트 drop 확률. 어, 이건 drop 확률이 몇 프로야 이거? 아, 왜 이렇게 영어가 많냐 이거. 아무튼 아까 보니까 drop 확률이 막 있더라고요. 이건 drop이 안 되나?
요 오 퍼센트 확률. 그러니까 죽였을 때 일반 이제 싱글 게임의 스토커처럼은 아니고 확률상 드랍. 아, 이거 정당방위 시스템이네. 내 아이디가 방금 왼쪽 위에 십 퍼센트 딩딩 했었는데 지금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어. 이거 정당방위 같은 건데 어, 왜 이렇게 사람들이 이거 개판 오 분 전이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형님 대신 좀. 오예, 님 죽음. 야, 무기 안 떨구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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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아, 아, 눈앞에 아이템이 있었는데, 아, 핑 때문에 저, 아, 잠깐, 저기 어디야? 나 빨리 가서 아이템 먹으러 갈 거야. 아, 핑 때문에 늦게 드랍됐어. 아, 나. 아이템. <laughs> 이거 몹한테 죽어도 드랍되네. 잠깐만, 나 뭐 떨궜냐? 아, 나, 나 뭐 떨궜어. 한 칸 없어졌다. 뭐 떨군 거지? 나도 뭐 떨굼. 원래 물이 여기 있었잖아요. 아, 나 뭐 떨궜지? 아, 아, 네. 뭐 이 새끼. 아씨, 아이템 먹어야 되는데 궁금해서 싸봤다가 이거 망했네 이거. 어? 얘는 루팅 된다. 오, 예. 잠깐만요. 어? 어? 나 또 떨군 거 아니지? 아이템 또 없어졌다. 아, 자꾸 없어져 아이템이. 나 못 떨굼. 아, 자꾸 한 칸씩 없어지는데 죽을 때마다. 아, 내 거 내가 먹으러 가야지 빨리. 어, 왜 이렇게 잘 떨궈지지 이거 게임이? 아, 나 총 떨군 거 아니야? 아닌데. 내가 뭘 떨군지를 모르겠어요. 총알 떨궜다고? 아니야. 걔도 바로 앞이라서 다행이네. 어? 왜 없지? 아, 여기 있다. 뭘 떨궜니? 아씨, 깜짝아. 아이, 진짜 씨. 아, 더러운 게임.
아, 이거 하나 먹어야 되나? 먹자. 어! 어! 야! 너 이 새끼! 아, 내 건데! 니지? 아, 내 아이템 먹었어, 쟤. 아. 아이, 짜! 안 떨굼. 이 거지 같은 게임. 물약 먹고 갈 거야. 아닌데, 뭐 떨궜다, 야. 또 하나 없어졌다. 뭐가 없어진 거지? 아이템 창이 자꾸? 어, 일단 이런 거를 팔아가지고 돈을 벌 수 있긴 하겠네요. 이래 되면. 호구 잡아야겠다. 안 되겠어, 이거. 호구 어딨어? 한적한 곳에서 사람 죽이고 다녀야겠다. 너 유저냐? 야. 아! 아! 누구지? 경비병인가? 누구냐? 경비병이 때린 것 같은 느낌인데? 아, 나 medikit 떨고. 경비병인가? 아니, 내가 쏘자마자 바로. 아! 경비병이야, 유저야? 누구지? 경비야, 유저야? 어, 없어졌다. 아, 경비병이네. 이게 마을 근처에 있으면은 경비병이 쏘나보다. 됐어. 나 풀렸어. 나 이제 정상인이야. 이거 요런데 건물 위에 있나보다. 경비병이 어딘가에서 쏜 거 보니까.
착하게 살아야지. 그러니까 말 근처에서는 쏘면 안 되나봐. 해. 냠냠. 아, 이거 돈도 떨구나 본데? 아닌가? 물인가? 이건 내가 떨군 거잖아요. 맞지? 물 한 모금 하고. 왜 옆에는 왜 아이템을 안 떨구지? 야, Hit and search. 오? 오? 아, 그렇지. 돈을 가장 쉽게 버는 거는 범죄지. 암 그렇고 말고. 오. 이게 유저가 게임을 자동으로 이제 리스폰 해가지고 그 떨구는 것도 있는데, 저렇게 잠수 탄 애가 되면은 내가 직접, 뭐야, 언 놈이야 이 쌍 누구냐? 나 카오 된 거야 설마? 아닌데 아이디 왼쪽은 십 퍼센트 딩딩한데. 아이 그 정상인데. 저 녀석인가? 복수를 꿈꾸고 있는 건가? 지금 뭔가 찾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쟤? 뭐지 하면서. 일단 밥 한 끼 먹자. 이렇게 된 건 범죄의 길로 들어선다. 역시 게임은 나쁜 짓을 하고 살아야 돼. 착하게 살면 뭐 없어요. 어. 이 녀석 나를 찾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야, 저 나 찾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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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 러시아 애들 성격 더러워. 잊지 않아. 아, 나 퀘스트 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언제 돈 벌어? 사람 죽여가지고. 무기나 안 떨구는 것 같은데요? 내가 봤을 때? 엄마야, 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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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세냐, 이게. 야, 이거 이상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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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me, help me, help me, somebody help me. 야, 이 새끼야. 야, 도와줘.
아! 아! 네 더러운 게임. 나쁜 게임. 아, 깜짝아! 너도 죽었냐? 방금 내 옆에 있던 애인 것 같은데. 아, 근데 quest를 못 하겠어. 퀘스트. 아, mutant dog를 아까 잡았는데도 왜 quest clear가 안 되는 거야, 이거? Training old warehouse? 커플. 이게 한글화가 돼도 못 알아들을 것 같은 느낌인데, 이게 되게 뭐랄까? 게임이 되게 불편하게 돼 있어가지고 이게 만약에 한글화가 돼 있었다 해도 난 못 알아들을 것 같아요. 이거 총알 다 쓰면은 할 거 없을 것 같은 느낌이다. 왠지. 일단 아까 이쪽에 그 어디 갔냐? 어? 이게 몸 리젠이 지 맘대로인가? 아까 그거 있었잖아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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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니, looting이 안 되네. 일단 이렇게 된 거 조심스럽게 이동을 하면서 혼자 있는 애들을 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안개 끼는 거 같지 않아요? 밤낮이 있는 건가? 어디 한적한 곳에 돌아다닌 친구가 없나? 치립치립 치리립 치리립 치립치립. 경험치도 쌓을 겸. 이게 경험치가 올라가는데 경험치가 올라가는지도 모르겠다 이거. You skill level 십이 필요하다. Skill point. 아, 이게 경험치구나. Combat. 아, 이거구나. 뭐야 너. 저걸로 레벨업 해가지고 이제 좀 더 명중률을 올린다든지 그런 것 같네요. 저 크로, crosshair.
이거는 유저가 아닌 것 같은데 엔피씨인 것 같은데. 어? 저쪽에 혼자 있는 녀석 발견. looting을 할 줄 아는 걸로 보아. 어? 총도 좋아. looting할 때 대가리 노리자. 아, 아, 잠깐만. 형님! 지금 내가 이렇게 어리버리탄 거는 나는 초보 유저라는 거를 알려주는 거지. 그렇지. 난 초보 유저였어. 하지만 넌 초보 유저가 아니지. 크크크크. 웨폰 클리닝기 좋아. 흐흐흐흐. 어허. 야. 어, 나 카오 됐다. 아이디 시뻘개짐. 야, 클람. 너무 많이 죽였나봐. 야, 조졌다. 큰일이구만. 범죄자의 길을 걸어야 된단 말인가. 잠깐. 이렇게 되면 battle royale을 해야 되는데. 저쪽에 무기 좋은 녀석이 있구만. 일단 숨어. 어디 숨을 데 없나? 풀떼기 많은데. 풀떼기, 풀떼기. 여기 좋아. 예, 꺼져. 이게 카오 유저는 아이디가 뜰까? crosshair를 댔을 때만 뜰까? 그걸 모르겠네. 만약에 화면